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0년 더 문제다. 전세 하락에 대한 공포. 저희 아시는 분이 어제 서울 수도권에 있는 23평 아파트를 전세 잔금을 하고 오셨습니다. 2017년 8월 달에 전세금이 2억 3천만 원인데 2019년 8월 달에 전세금액이 1억 7천만 원이 됐죠. 좀 6천만 원 하락됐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어떻게 보면 26%나 떨어진 거의 뭐 하락 수준이 아니라 거의 뭐 폭락의 수준이죠. 그만큼 전세금 하락은 집주인들 입장에서 보면 거의 뭐 공포라고도 생각이 든다는 얘기죠. 전세난에는 이 두 가지 얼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전세집 구하기가 힘들어요 라고, 또 하나는 세입자 구하기가 힘들어요 라고 하는 거죠. 즉 세입자 입장에서 본다면 전세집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에는 주택 가격이 상승하는 시기고요. 또한 전세 가격도 덩달아서 상승하는 시기, 이런 시기에는 세입자들 입장에서 전세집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전세금도 올라가고 주택 가격도 매매 가격도 올라가는 그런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 본다면 세입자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라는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즉 지금 같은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집주인 입장에서 보면 새로운 세입자를 못 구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 매매 가격이 하락하고 전세 가격 또한 하락을 하고 있으니까 좀 더 내려야지 세입자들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집주인 입장에서도 세입자 구하기가 힘든 전세난이 다가온다는 얘기죠. 이처럼 이 전세난이란 단어 속에도 항상 두 가지 얼굴이 내재되어 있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재테크 포인트가 한 가지 있겠죠. 그것은 바로 전세가 상승할 때 매매 금액도 상승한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에 투자를 한다면 투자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전세 금액이 하락하고 매매 금액이 하락할 때 투자를 한다면 투자가 실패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는 얘기잖아요. 부동산의 선행지수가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경기 선행지수 순환변동치가 이제 부동산 시장의 선행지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파란색 선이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지고 있죠. 즉 파란색 선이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러한 파란색 선이 바로 경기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라는 거죠. 다음 화면 한번 보실까요?
다음 화면에 빨간색 화면을 보시면 지금 파란색 선이 올라갔다가 떨어졌지만은 100 미만으로는 안 되고 다시 상승한 경우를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죠. 그런데 이러한 시기가 바로 언제냐 하니까 2014년 7월 달부터 2018년 9월 달까지예요. 요를 경우에 보니까 경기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 요 그래프가 100 미만으로 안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2014년도부터 2018년도 9월 달까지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됐나요? 거의 상승했지 않습니까? 이 상승도 그냥 상승이 아니죠. 급등에 급등을 한 시기, 요런 시기가 2014년도부터 2018년 9월 달까지 서울 수도권이다라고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요, 요러한 선이 이제는 100 미만으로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대한민국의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됐나요? 특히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 2018년 하반기 때부터 하락의 징조가 보이고 2019년도에는 떨어지지 않습니까? 따라서 부동산의 선행지수는 바로 경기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라고 이렇게 저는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다가 부동산 선행지수 한 가지 더를 포함시키면 저는 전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부동산 시장에서 전세라는 거는 선행지수고 매매라는 거는 후행지수를 의미한다는 얘기예요. 즉 전세 금액이 올라가면 매매 금액도 올라가고 전세 금액이 떨어지면 매매 금액도 떨어지는 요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2015년도 전세지수 변동률인데요. 2015년도 서울을 놓고 보겠습니다. 2015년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부터 12월달까지 해서 다 마이너스가 아니고 다 플러스입니다. 0.6, 0.7, 0.53 이런 식으로 해서 플러스고요. 경기도 또한, 즉 수도권이 되겠죠. 수도권 또한 0.74, 0.74, 0.52, 0.44 등 다 플러스가 됨을 알 수가 있죠. 즉 전세지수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부동산 가격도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얘기고, 실제적으로 2015년도 서울 수도권 부동산 가격 상승했지 않습니까? 2016년도, 2017년도 전세지수 변동률 표도 마찬가지입니다. 2016년도에도 서울이나 경기도나 다 플러스였고요. 2017년도에도 서울이나 경기나 다 전세지수가 플러스였다는 얘기입니다. 2018년 1월달, 2월달 아직 플러스인데 2018년 3월달부터 해서 마이너스로 바뀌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웃긴 것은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2017년 12월 달부터 전세지수가 마이너스로 전환돼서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2018년도 하반기에도 6월달부터 12월달까지 해서 서울도 그렇고 경기도도 그렇고 이렇게 전세 지수가 하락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2018년도로 놓고 보세요. 서울과 경기도가 전세 지수가 떨어지기 시작했다는 얘기고, 그러면 매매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매매 금액은 후행지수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2018년 하반기부터 2019년도까지 서울과 수도권의 부동산 가격, 매매 가격이 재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2019년도 전세 지수까지 한번 볼까요? 서울 같은 경우에도 1월달부터 6월달까지 다 마이너스라는 얘기고요. 다만 7월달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제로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1월달부터 7월달까지 다 마이너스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언론에서는 서울의 잠실 아파트는 전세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이런 보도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처럼 전세 7억이 전세 7억 5천원 이렇게 올랐다라고 하는데요. 이처럼 오른 이유가 뭐냐라고 한다면 제가 보는 입장은 요래해요. 첫 번째로 본다면 헬리오시티 입주한 지가 이제 5개월이 이제 넘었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입주가 이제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만 세대가 그냥 한꺼번에 입주니까 전세 가격이 휘청하지 않습니까? 이제 휘청한 만큼 많이 떨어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좀 안정화로 이제 돌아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로 본다면 강남에 있는 부동산이, 즉 강남에 있는 아파트들이 반등의 기미가 보였다는 거죠. 그동안 3월달, 4월달, 5월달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전세 또한 반등의 기미를 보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세 번째로 본다면 분양가 상한제 시행으로 인해서 이제 그동안 만들어진 신축 아파트, 요런 아파트들의 수요가 증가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매매 금액이 상승 중이고 전세 금액이 상승한다라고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러한 잠실 아파트 전용면적 59제곱미터가 이렇게 전세가 7억에서 7억 5천 된 이유도 어떻게 보면 신축급에 들어가니까 신축 아파트 수요가 매매수가 됐던 전세수가 됐던 수요가 증가됨으로써 이렇게 전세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어떻게 보면 서울에 있는 강남 3구 그들만의 리그 같지는 않습니까? 일단 전세가 7억이든 8억이든 일단 돈이 많은 사람들이잖아요. 돈이 많으니까 그냥 전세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 있다는 얘기죠. 그것은 바로 올 하반기 서울의 입주 물량인데요.
올 하반기 되면 이제 9월 달에 고덕 그라시움 4,932가구, 또 12월 달에는 아파트가 거의 또 한 3,500세대 또 입주가 잡혀 있지 않나요? 그리고 내년도 2월 달에도 4,666가구가 또 입주가 대기 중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처럼 입주 물량이 올해 하반기 내년 초에 이렇게 터진다는 얘기는 서울 강남에 있는 전세도 이렇게 주춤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인다는 얘기죠. 물론 서울 강남의 전세도 분양가 상한제 풍선 효과로 인해서 기존에 있는 신축 아파트 또 신축 아파트의 전세금 오를 가능성도 높아요. 하지만 강동구 고덕지구에 들어오는 이러한 새 아파트 입주 물량으로 인해서 전세 가격이 또 주춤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죠. 서울 같은 경우에는 2018년 3월 달부터 전세가 하락하기 시작했고 본격적인 하락은 2018년 8월 내지 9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빠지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경기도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2017년 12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해서 2017년 6월달 7월달에 본격적으로 좀 빠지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전세 계약은 2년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세 금액이 빠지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2년을 더 하시면 되는 거예요. 서울 같은 경우는 2020년 8월달 9월달부터 본격적으로 매물이 나온다. 그리고 경기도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2020년 6월달에서 7월달 이제 본격적으로 매물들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전세 가격과 세입자들의 특징을 본다면 전세 가격이 막 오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전세 금액이 1억 5천 하는 게 1억 8천이다. 또 1억 8천 하는 게 2년 지나니까 2억 1천이다 라고 하면 세입자들은 그 집에 계속 거주를 하려고 그래요. 다른 곳으로 이사 가기를 좀 꺼려하고 오히려 집주인한테 전세 금액 3천만 원 오른 건 알고 있지만은 그래도 좀 깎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부탁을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집주인이 좀 깎아주든 안 깎아주든 그냥 계속 거주할 확률이 높아요. 언제? 전세 가격이 상승할 경우에는. 그런데 웃긴 거는요, 이 전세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는 세입자의 태도가 싹 바뀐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전세 금액이 2억 1천에서 3천만 원 빠져가지고 1억 8천이라고 한다면 집주인이 3천만 원 돌려주고 싶어도 그냥 다른 곳으로 이사 가고자 하는 요런 세입자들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전세 금액이 떨어졌기 때문에 똑같은 전세금으로 평수가 좀 넓은 곳으로 이사를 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는 보통 세입자들은 다른 곳으로 이사를 많이 간다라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제 앞으로 걱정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다주택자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내가 만약에 5가구를 내가 샀다. 갭 투자를 해서 5가구를 샀는데 지금 전세가 만기된 거 지금 하나 내지 두 개는 전세금을 떨어뜨려서 어떻게 해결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내년도에 다가오는 요런 전세는 또 어떻게 할 것이냐. 요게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세금을 낮추면 되지. 중요한 거는 전세 금액이 지금보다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예요. 낮춰도 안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또 나만 낮추는 게 아니죠. 다른 다주택자들, 요 사람들도 금액을 낮춰서 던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2년 전에 전세가 2억 3천이 지금 1억 7천에 나갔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면 갭 투자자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냥 내려가는 전세금을 감당하지 못해서 결국 부도당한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본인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돈으로 때우면 되니까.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내려간 전세금을 돌려줄 만큼 돈이 없다면 그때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여기에다가요, 세계 경기를 놓고 보세요. 국내 경기를 놓고 보세요. 분양가 상한제도 시행된다고 하네요. 이런 거 저런 걸 다 감안한다면 지금보다는 앞으로, 올해보다는 내년도에 전세 만기가 도래가 됐을 때 전세 매물이 너무 많이 쏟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전세 가격 또한 하락할 가능성도 높아 보인다는 얘기죠. 결국 내년도 중반쯤에는 부동산이 상승으로 턴할 것이냐, 아니면 부동산이 큰 폭으로 더 하락할 것이냐, 이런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 있는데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놓고 본다면 내년도 상반기나 중반기 때 전세 가격 또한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든다는 얘기죠. 물론 이러한 생각은 저의 생각이고요. 또 혹시라도 모르죠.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하게 되면 기존에 있는 신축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올라간다면 여기에다가 또 구축 아파트 또한 전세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도 전혀 배제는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다만 확률이 어떤 게 더 높을까라고 본다면 저는 전자 쪽에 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